자, 금일은 제가 포스코엠텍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도 최근에 47,000원 신고가 달성하고 주가 낙폭이 굉장히 가파르게 나왔는데 최근에 또다시 추세가 잡히고 있는 모습이죠. 자, 많은 분들이 아마 많이 물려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결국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냐는 거죠. 결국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주가가 상승이 들어와줘야 되는 부분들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것은 세력들의 자금이 과연 이탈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럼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체크를 하게 되면요. 자, 세력 포착 신호들이 연이어서 포착이 됐었어요. 최근도 포착이 되고 있죠. 결국 이 라인들이 전부 다 매집 라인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파르게 주가가 낙폭이 나오는 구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수요가 나가는 모습들이 없죠. 그리고 반대로 또 주가를 끌어올리는 구간은 수요가 들어옵니다. 눌리는 구간은 수요가 안 나가고요. 다시 엄청난 대금 터지면서 신고가를 달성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을 유심히 보시면 주가가 단기 낙폭이 나왔는데 수요가 엄청 줄어들고 다시 위로 올라가니까 수요가 다시 늘어나고 있어요. 결국 세력들은 물량을 지금 구간에서도 단 1%도 나간 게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앞전에 이런 주가 낙폭 자체를 누가 만들었냐? 결국 단기로 따라붙은 트레이더들 물량 있죠. 뭐 개인들도 있을 거고요. 외국인도 있을 거고 기관, 트랍 트레이더의 물량들도 있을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낙폭이 나오는 것은 한 곳에서 overhang으로 던져버리니까 거기서 뇌동매매가 일어나면서 출회가 된다든지 혹은 내가 적정 정해놓은 단기 시나리오가 이탈을 하니까 매물이 출회한다든지 그게 더해지면서 밑으로 빠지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단순히 세력들이 주가 방어를 안 한 것 뿐이에요. 왜? 어차피 가격을 더 싸게 빼주면은 우리는 더 싸게 매집을 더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팩트인 겁니다, 여러분들. 자, 내가 지금 물량 가지고 있다면 절대 여러분들 손실 보고 나갈 구간은 절대 아니에요. 결국 포스코엠텍에 단기적으로 올려줄 수 있을 만한 재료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만 체크를 해봐도요. 이번에 나온 이슈가 지금 리튬을 본격적으로 포스코그룹에서 생산을 시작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앞전에 포스코그룹들이 투자했던 게 뭐죠? 아르헨티나 리튬 염호예요. 여기 쪽에 유일하게 국내 기업들 중에서 막대한 자금을 투입을 시켜가지고 투자를 예전부터 했었습니다. 이 가치가 비로소 이제부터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길목을 놔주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버티고 있고요. 그걸 광물이 직접적으로 생산을 하는 엠텍이랑 엠텍이 있고요. 그리고 그 인터내셔널이 길목이 놔준 부분들의 납품이 되는 게 포스코 DX랑 포스코 퓨처엠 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양극재, 음극재, 투트랙 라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고 이것을 비로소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가 전부 다 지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결국 손실을 보고 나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우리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매수하는 방법을 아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도 아마 나름대로 내가 분석을 하고 진입한 구간들이 매번 고점, 고점, 낙폭이 나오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는 이유가 뭐죠? 결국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건데 이 고점에서 잡는 버릇 버리지 못하면요, 수익도 뒤따라오기가 힘듭니다. 결국 어떻게 해서든 우리가 바닥에서 안전하게 접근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은 2월 셀바스 헬스케어를 시작으로요, 8월 머큐리까지 전부 다 세력포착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단기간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화살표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여러분들도 아마 나름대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차트에 이것저것 지표들을 넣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넣는 그 지표들이 전부 다 후행성 지표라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결국 여러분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게 단 1도 없습니다. 지표라는 것은 여러분들 내가 직접 개발을 하고 검증을 해서 수식을 변경하면서 만드는 게 그게 확실한 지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이 얘기 듣고 안 듣고 차이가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항상 투자 실수를 하시거나 혹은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결국 내가 확실하게 손절이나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그대로 물려서 오랜 기간 고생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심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시세가 분출된 종목을 잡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세력 포착 신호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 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화살표 신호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종목 리스트예요. 셀바스 헬스케어를 시작으로 해서요, 이수 페타시스까지 대부분 다 100%가 넘는 수익률을 단기간에 이뤄낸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종목 몇 개만 예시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세력포착 화살표 신호 검증 결과죠. 자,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밑에 빨간색 화살표 신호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죠? 앞전에 급등이 나오기 직전부터 이미 몇 차례 신호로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 1월 13일 포착분을 여러분들한테 화살표로 말씀을 해드리는데, 자, 이때 만약에 내가 포착을 못했어도 확실하게 올라가기 직전 구간 2월 15일 날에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왔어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도 내가 발견 못했다면, 늦게라도 발견했으면 여기서 또 화살표 신호 봤다면 단기간에 이거 수익을 그냥 실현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시세가 확실하게 분출이 되기 전에 보시는 것과 같이 화살표 신호가 딱 뜹니다. 자, 이날이 여러분들 1월 19일이에요. 올해 1월 19일 날에 딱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이 있어가지고 매수했다면요, 이 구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었고요. 제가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포착을 못했다, 그래도 보시는 것 같이 중간중간 올라가면서 계속 포착이 됐습니다. 근데 화살표가 뜬 구간 그 이후를 보시면 죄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금양입니다. 자, 금양도 앞전에 시세가 분출이 되기 전부터 딱 세 번 알려줬었죠. 자, 마지막 구간이 2월 8일이었습니다. 이날 포착이 됐고요. 이때부터 시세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을 했죠. 이때도 한 번 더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시세가 급등이 나왔고요. 본격적인 시세가 급등이 붙었던 날이 23년 6월 30일 포착 이 지점입니다. 자, 이날 정확하게 포착이 됐고 이 화살표만 여러분들 있었다. 그리고 매수를 했다면 이 구간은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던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화살표 하나만으로 충분하게 세력들이 출발 직전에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매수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른 지표 다 필요 없습니다. 이 세력 포착 신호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들은 앞으로 잃지 않은 매매를 무조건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거예요. 010-5629-0475번으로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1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숫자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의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이 수식값을 싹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1번으로 문자를 온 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유는 여태까지 구독을 하지 않고 이 수식값만 받아가려는 시청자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제가 구독자 대상으로만 이 수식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번이라고 꼭 문자를 남겨주셔서요. 이 수식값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